이쪽 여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사진 잡아서 한 50마리 한창 산란하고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잉어가 산란을 하는지 조금 붕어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 저쪽 편, 이쪽 편에 붕어들이 좀 모여있는 것 같습니다. 이산포수로 공사가 5월 10일까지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 공사라는 게 사실 바로 끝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연장될 수도 있거든요.
낚시를 좋아하고 낚시를 사랑하게 될 여러분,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낚시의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낚시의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약속드린 대로 이산포수로 한류천 하류 쪽 한강하구의 합수부 지점 오늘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포인트 상황 한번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킨텍스에서 자유로로 가는 다리 아래쪽으로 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물이 상당히 많이 빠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지역 난방공사가 있는 곳까지 내려왔거든요. 이쪽에서 지금 상황 보시는 것처럼 수심이 많이 떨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이 훤히 보이기도 하고요. 일부 구간은 수심이 나오는 것 같긴 한데 낚시하시는 분들은 한 분도 안 계시네요. 조금 더 올라가서 이산포수로 상황 살펴드리겠습니다. 잉어가 산란을 하는지 조금 과격하게 돌속을 다니고 있네요. 네, 지금 연안 쪽부터 해서 많이 빠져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부 구간 또는 일부 지역에서 잉어 붕어들이 산란하는 모습, 또 몰려다니는 모습은 확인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청태가 좀 많이 껴있는 구간도 보이고요. 반대쪽은 그래도 수심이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낚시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저쪽에 이제 진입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곳이고요. 조금 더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산포수로의 어떤 바닥 지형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이쪽 연안 쪽으로 많이 붕어, 잉어들이 붙어있네요. 아무래도 이제 사람이 없는 곳으로 찾아다니는 것 같고요. 꽤 그래도 많은 개체들이 난방공사를 바라보는 앞쪽 부분에 좀 많이 모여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영상의 이제 아랫부분 쪽하고 그다음에 이제 중간 쪽 부분 한창 산란하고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상류 쪽하고 하류 쪽으로 볼 수 있는 이쪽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워낙 조용한 상황이다 보니까 대물 한 월척 이상 또 한 40cm 이상 되는 잉어들도 좀 많이 보이고 있고요. 패다리 쪽에 바로 아래쪽 부분에서도 산란이 지금 많이 이루어지고, 지금 앞쪽에 있는 이쪽 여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어림잡아도 한 50마리 이쪽 아래쪽도 그렇고요. 상당히 많네요. 죽은 물고기도 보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도 잉어들, 붕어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쪽은 난방공사하고 가까운 다리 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저 위쪽에 보이는 다리가 패다리로 불리는 곳이죠. 다리 바로 아래에 잉어 대충 한 50cm 정도 되는 잉어가 보이고 있습니다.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 지금 이산포수로 잉어들은 약간 이제 황금빛이 나고요. 붕어들은 약간 회색에서 검은색 계열의 색을 보여주는데, 지금 어림잡아도 4자급들 꽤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다 모여 있었어요. 얘도 가마우지가 있네요. 까마귀인 줄 알았는데 날개를 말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까마귀가 아닌가 했더니만 가마우지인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여기가 패다리라고 불리는 곳인데, 패다리는 맞죠. 이제 이용을 안 하고 있어서. 다리의 철골 구조는 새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낚시 쓰레기가 좀 있고요. 위쪽에 보이는 게 동물왕국에서 바로 보이는 그 다리입니다. 놀고 있는 잉어들 좀 보이고 있고요.
아마도 이제 저쪽 위쪽에서 이쪽으로 내려온 개체들이 아닐까 생각이 되거나, 여기는 낚시 그 어떤 물의 질이 상당히 좀 오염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비가 한번 와서 좀 쓸려 내려갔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요. 지금 붕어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 저쪽 편, 이쪽 편에 붕어들이 좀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 물이 아주 많이 빠져서 한 1m는 빠진 것 같네요. 보니까 1m 정도는 빠진 것 같고, 지금 아무도 이제 낚시를 하고 계시진 않고 여유롭게 이제 물고기들이 있는 모습은 볼 수 있습니다. 개체가 꽤 많이 보여요. 이쪽을 한번 볼까요? 여기도 쓰레기가 좀 난무하는 상황인데 좀 안타깝네요. 여기도 뭐 바로 물고기들 보이고요. 요 위에도 있고 잉어들 있고, 여기도 이제 작은 개체들이나 붕어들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낚시를 만약에 그래도 하시겠다라고 하면 이쪽 부분은 좀 괜찮아 보이고요. 그다음에 아래쪽에 저 다리 쪽 난방공사가 있는 그 하류 쪽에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산포수로 공사가 5월 10일까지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 공사라는 게 사실 바로 끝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연장될 수도 있거든요. 와, 근데 새들이 날아가면서 똥을 쌌는지 고기들이 그걸 먹으려고 막 점핑을 하네요. 와, 신기하네요. 먹인 줄 알고 착각을 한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제 느낌으로는 이제 상류에 있던 물고기들이 거의 대부분 하류 쪽으로 내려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킨텍스 다리가 있는 쪽으로 나왔습니다. 이쪽은 약간 물이 상당히 많이 빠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물이 조금 맑습니다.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여기 저번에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한번 내려가서 살펴볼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연안 쪽에서 대략 한 2, 3m 정도 물이 빠져 있는 상태이고요. 이쪽으로 진입하면 다시 낚시다리가 있었는데 여기도 진흙 뻘로 되어 있는 바닥이 그대로 드러나 있는 모습. 이쪽도 원래는 물에 잠겨 있던 부분인데 공사가 진행되는 동안은 이쪽에 계속 이렇게 물이 빠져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쪽에도 고기들이 있는지 움직임이 좀 있네요.
네, 여기는 장항천, 한류천이 만나서 한강으로 내려가는 합수부 지점인데요. 여기도 이제 길이 이렇게 나 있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낚시를 여기 많이 와서 하셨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서 낚시 자리가 몇 개 있는데 여기도 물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 그 영향이 장항천의 모습으로 보시면 장항천도 이렇게 많이 빠져 있네요. 여기는 이제 공사들이 위에서 진행이 돼서 그런지 흙탕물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장항천이고요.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쪽이 한류천이고 장항천이 만나서 이제 한강으로 내려가게 돼 있는데, 저쪽 멀리 이쪽에 바로 맞은편 쪽에 중앙부에서 고기들이 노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개체들이 머무르고 있는 것 같아요. 물색은 좀 황토색하고 청록색이 좀 섞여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가만히 이제 있어 보면 고기들 움직임이 계속 보이는 걸로 봐서 많은 개체들이 이쪽에 좀 머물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이라도 낚시를 하실 거면 이쪽에서 좀 장대를 펴서 붕어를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5월 10일 정도에 또 한번 찾아서 상황이 어떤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산포수로 상황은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